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제가 주말에 미국 주식을 스타트업 회사에 투자를 하는데요. 신생기업이죠. 신생기업에 투자를 한다는 거는 모든 신생기업이 성공하진 않습니다. 부정적으로 얘기하면 열 개 업체 중에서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은 부도나는 회사가 있다는 거죠. 끝까지 회사가 존재하지 않는 회사가 있다는 겁니다. 스타트업 투자는 매우 위험한 겁니다. 하지만 스타트업을 투자한다는 거는 제이의 테슬라, 제이의 아마존 이런 회사를 찾고 투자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미국 주식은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다만 위험을 감수하고 해야 됩니다. 무조건 그 회사에 빠져서 이 회사는 꼭 성공할 거야, 그런 건 없습니다. 본인들이 착각하시는 게 아무리 아이템이 좋고 미래가 밝다 해도 자금력이 딸리거나 유동성 위기가 오고 그리고 시장이 실제 경제적인 가치가 안 올라올 때는 어떤 회사든 스타트업 회사는 망할 수 있는 거예요. 놓치면 안 되고요. 그럼 위험이 있는데 왜 투자하느냐? 그만큼 매력이 있으니까 투자하는 거겠죠. 스타트업 투자의 성공 법칙은 있어요. 첫 번째로 수익을 극대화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투자를 하면서 위험을 감수하고 투자하는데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에 만족하고 매도를 하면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돈세영이 느낀 건데 테슬라를 제가 육 년 전, 칠 년 전 이십오 달러에 샀지 않습니까? 스타트업 성공하는 회사를 오십 퍼센트 먹고 백 퍼센트 먹고 매도를 했습니다. 성공한 투자일까요? 옳은 투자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테슬라에서 배운 거예요. 어제 제 댓글을 보니까 로켓랩을 저처럼 바닥에 매수해서 수익률 백 퍼센트의 매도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후회를 하시고 있는 것 같아요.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거는 그런 백 퍼센트에 만족해서 매도를 하면 결국에는 망할 수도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실패를 할 수 있는 거니까요. 미국 주식 스타트업 투자 원칙을 나름대로 정리해서 오늘 이야기하겠습니다. 아직 미완성이니까요. 점점 다듬으면서 미국 주식 스타트업 투자 원칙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아직 미완성이에요. 근데 나름대로 머릿속에 있던 거를 정리했습니다. 저는 한국 주식을 많이 합니다. 한국 주식을 삼십 년 했고요. 한국 주식과 미국 주식의 틀린 점을 저는 찾아냈습니다. 뭐냐? 한국 주식에서는 신생기업이 대기업이 되기 힘들어요. 굴지의 큰 기업이 되기가 힘든데 미국을 보니까 미국은 가능하더라고요. 스타트업, 신생기업에 투자하는 거는 미국 주식이 백 번 더 유리하기 때문에 한국 주식은 초우량주, 엘지전자나 엘지나 삼성전자나 아니면 현대자동차나 성장 배당주 이쪽 위주로 투자를 하고, 신생기업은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게 더 현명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미국 주식 스타트업 투자 원칙을 만들고 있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주식은 안타깝게도 금융 시스템이 수급이 안 좋기 때문에 현 생태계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정치인이나 금융권이 진취적인 사람이 나타나서 한국 주식을 스타트업 투자에 가능하게 생태계를 만들어준다면 대한민국이 일자리도 창출되고 미국처럼 금융강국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노력하고 바꿔야겠죠, 한국 주식을. 지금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굳이 아닌데 한국 주식에 스타트업에 투자할 필요가 없어요. 한국 주식 코스닥에 투자하는 걸 많이 조심합니다. 왜냐하면 일, 이 년은 괜찮아도 망하는 기업을 많이 봤거든요. 미국 주식은 스타트업 투자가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나름대로 성공 원칙을 만들어놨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 수익의 극대화입니다. 수익의 극대화는 뭐냐? 바닥에 매수했으면 머릿속에서 매도를 지우는 거죠. 수익률이 백 퍼센트나 이백 퍼센트에 만족하면 안 돼요. 예로 분산투자 열 종목을 하는 거예요. 분산투자가 중요합니다. 스타트업 투자는 많은 종목수를 늘려 투자하는 게 맞는데 그렇다고 아무거나 뭐 사는 것도 아니죠. 확률적으로 스타트업 투자는 많은 종목에 투자하는 게 유리합니다. 예로 열 종목을 잡았습니다. 열 종목을 투자하는 거예요. 투자는 확률 게임인데 열 종목에서 적어도 세 종목은 부도가 난다, 망한다 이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일곱 종목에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작전인데요. 실패를 감수, 감당하고 투자를 한다. 내 자산, 내 자산이 일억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미국 주식 스타트업 이런 위험한 투자는 자산의 삼십 퍼센트 아래로 투자해야 되고 또 여기서 분산 투자를 또 해야 됩니다. 믿으면 안 되고 종목을 너무 믿으면 안 돼요. 어떤 분들 제가 아이오큐 제가 성공했지 않습니까? 아이오큐에 너무 빠져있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런 거, 그런 투자 스타일을 안 좋아합니다. 아니, 아이오큐가 지금 주식이 바닥에 상승했다고 그 회사가 왜 꼭 성공한다고 생각합니까? 저는 그런 사고방식이 없습니다. 항상 경계하고 조심을 합니다. 예로 얘기하는 거예요. 총 투자금은 일억입니다. 한 종목당 천만 원씩 투자하는 거죠. 그럼 열 종목이니까 일억 아닙니까? 그럼 세 종목을 투자를 실패할 수 있다는 개념으로 투자를 한 거예요. 세 종목이 완전 부도났다. 그럼 삼천만 원, 삼천만 원이 손해고, 그럼 일곱 종목이 성공을 한다. 저 평균 수익률 삼백 퍼센트 이상을 잡았습니다. 뭐 더 나는 게 있고 천 퍼센트 나는 게 있고 이천 퍼센트 나는 게 있고 뭐 백 퍼센트 나는 게 있겠죠. 평균입니다. 평균 수익률이 삼백 퍼센트 이상 나는 개념으로 삼백 퍼센트 이상을 잡았어요. 그러니 적은 수익을 노리는 게 아니죠. 이렇게 성공을 했다면 칠천만 원 아닙니까? 일곱 종목이면. 그럼 세 배를 해주면 이억 천만 원이에요. 이익 난 게 이억 천만 원이고 손해가 삼천만 원 아닙니까? 이억 천만 원에 세 종목 실패 삼천 하면 결론은 일억 팔천을 이익이 나는 거죠. 원금이 얼마입니까? 일억이니까 수익률은 백팔십 퍼센트. 위험한 투자지만 스타트업 잘만 고르고 분산 투자하고 수익을 극대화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림을 그려갖고 이해하기 쉽게 했습니다. 신생기업, 스타트 기업에 열 개를 투자하는 거예요. 천만 원씩 투자합니다. 천만 원씩 투자하고요. 세 개 기업은 실패할 수 있다는 확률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삼천만 원 손해 아닙니까? 일곱 개는 성공한다고 보는 거죠. 평균 수익률을 삼백 퍼센트 이상 성공을 했을 때 투자 이익은 이억 천만 원이고요. 삼천만 원은 손실을 본 거죠. 이억 일천만 원에 삼천만 원의 손해를 손실 처리하면 최종 이익금은 일억 팔천만 원이 된다는 거고요. 수익률은 백팔십 퍼센트. 스타트업의 투자 성공 핵심은 저는 수익의 극대화라고 생각합니다. 또 위험은 있죠. 그러니까 위험은 분산 투자로 성공 확률을 높인다. 매수할 때 저가 분할 매수 한 번에 사는 게 아니에요. 조금씩 조금씩 저가 분할 매수로 사는 겁니다. 일천만 원을 한 번에 사는 게 아니에요. 저가 분할 매수를 꼭 해준다. 그리고 스타트 기업, 아무거나 스타트 기업에 선택을 하는 게 아니에요. 신중하게 미래 전망이 좋은 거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스타트업 투자를 할 때 어떤 회사에 투자를 하냐? 저는 십 년 미래가 밝은 회사, 전망이 좋은 회사, 예로 원전이죠. 원전 투자를 했지 않습니까? 에스엠알, 뉴스케일 파워에 제가 투자를 했는데 성공했죠. 이거 열 배 갔습니다. 올해. 우주항공, 스페이스X가 비상장이기 때문에 로켓랩에 투자를 했어요. 이것도 성공을 했습니다. 스페이스X 대항마. 그리고 수소 친환경 에너지, 저는 플러그파워에 투자를 했는데 아직까지 삼십 퍼센트 이상 손해입니다. 블룸 에너지가 있어요. 이거는 최근에 한 백 퍼센트 올랐더라고요. 로봇, 로봇은 테슬라 괜찮죠? 근데 테슬라는 신생기업이 아닙니다. 지금은 이전 스타트업체가 아니죠. 전기차는 리비안을 전 선택을 했어요. 테슬라는 이젠 신생기업은 아니고 리비안은 아직까지 스타트업 회사입니다. 그리고 도심항공 에어택시, 조비가 있죠. 수소차는 니콜라, 니콜라는 실패 사례입니다. 니콜라는 실패했다고 생각해요. 아직까지 저도 보유 중인데 가봐야 알겠지만 좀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실패 사례, 씨이오의 부도덕한 그런 영업 전략이 있죠. 미국의 스타트업 투자는 미래 투자가 밝은 거 투자를 한다. 미국의 스타트업 투자는 원칙이 저는 있어야 된다 생각해요. 그 첫 번째가 분산 투자죠. 포트폴리오를 분산한다. 다수의 스타트업 투자를 하게 되면 상당수 투자가 실패하게 되지만 소수의 큰 성공이 실패 손해를 감수하고 성공하는 투자법이다. 이게 좀 어렵게 이야기했는데 성공하는 종목은 수익을 극대화하는 거예요. 매도하지 않는 거죠. 끝까지 가는 겁니다. 끝까지. 투자회사 개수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확률은 통계적으로 성공률이 높아진다. 개수를 늘려야 된다는 건데 아무거나 스타트업에 투자하면 안 돼요.
나름대로 고르고 고르고 미래가 좋고 들어가는 매수 타점도 저는 중요하다 생각해요. 스타트업 투자 기본은 장기 투자다. 기본 삼 년 이상은 견딜 수 있는 자금이어야 됩니다. 많은 종목에 투자하는 게 유리하고요. 아무 때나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제가 삼십 년 노하우가 있지 않습니까? 저가 분할 매수. 스타트업 회사가 상장을 해서 완전 바닥에서 길 때, 폭락을 했을 때 요때 들어갑니다. 노하우가 나름 있죠. 이거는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들어가는 타임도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돈세영의 토스증권입니다. 이게 실제 수익률이 실제예요. 로켓랩 신생기업이죠. 스타트업이죠. 뉴스케일파워도 신생기업, 아이오큐도 신생기업이고 조비 에비에이션도 신생기업입니다. 안정된 회사라고 생각하고요. 리비안도 신생기업이에요. 그리고 플러그파워 신생기업이죠. 니콜라도 신생기업입니다. 실패한 종목은 니콜라가 하나라고 생각해요. 제가 몇 개 투자했나요? 일 번, 이, 삼, 사, 오, 여섯 개, 일곱 개를 투자해서 저는 한 개만 실패라고 생각하고, 플러그파워, 리비안 아직 수익률은 마이너스 이십이, 삼십육이지만 저는 이 정도는 실패라고 생각 안 해요. 분할 매수할 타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직까지 포트폴리오 개수를 더 늘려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무거나 늘리는 게 아니죠. 고르고 골라서 추가해야죠. 그리고 감당할 수 있는 금액으로 투자를 해야 되고 자산의 삼십 퍼센트 아래로 투자를 해야 되고요. 욕심은 금물이다. 그리고 핵심 뭡니까? 개인들이 잘 못하는 게 수익의 극대화예요. 핵심은 수익의 극대화에 있습니다. 저 안 팔잖아요. 삼백오십 퍼센트, 이백육십 퍼센트, 이백구 퍼센트. 개인들이 수익 극대화를 못해요. 백 퍼센트면 매도를 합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끝까지 가는 겁니다. 끝까지. 그래야 스타트업 투자는 성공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개수를 늘려야 되는데 아무거나 늘리는 게 아니에요. 진짜 미래가 밝은 거. 그리고 저는 또 한 가지 더 뭐 있냐? 든든한 물주가 있는 회사에 투자를 합니다. 뉴스케일파워, 두산중공업이 투자했지 않습니까? 아이오큐는 한국 사람들이 많이 투자를 하는데 든든한 물주는 아직까지 없는 것 같고, 조비는 도요타가 투자를 하고 있어요. 플러그파워는 에스케이가 투자하고 있고, 리비안은 폭스바겐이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까? 미래가 밝고 물주가 든든한 회사면 더 유리하겠죠. 왜냐하면 신생기업의 핵심은 얼마나 매출이 올라올 때까지 버틸 수 있느냐, 유동성을 버틸 수 있느냐 싸움이거든요. 스타트업은 더 종목을 늘릴 거고 조정이 많이 받았을 때 들어갈 거고 한 번에 매수하지 않고 저가 분할 매수를 철저히 할 겁니다. 돈세영이 투자한 회사의 차트를 보겠습니다. 뉴스케일파워 돈세영이 요때 추천했는데 바닥에서 천오백육십구 퍼센트가 터졌습니다. 제가 중간에 한번 여기서 팔았어요. 그리고 또 샀는데 어찌 보면 바닥에 산 거 샀다 팔았다 하는 것보다는 길게 가는 게 훨 낫습니다. 저도 수익률 삼백 퍼센트에 흔들려서 매도를 했어요. 그러면 이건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스타트업 회사를 바닥에 매수한 거는 매도를 안 하는 게 더 유리했다고 보입니다. 바닥에서 천오백 퍼센트 터졌어요. 최근 핫한 로켓랩이죠. 바닥에서 오백칠십 퍼센트 터졌어요. 돈세영 매도를 안 했지 않습니까? 저는 수익률이 로켓 랩 많이 났죠? 여기도 바닥에서는 오백칠십 퍼센트가 터진 거예요. 더 갈 수 있죠. 뭐 열 배, 이십 배 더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바닥에 매수한 거는 수익을 극대화하는 게 전 맞다고 생각해요. 자꾸 흔들리다 보면 요때 팝니다. 요때, 요때 파는 사람도 있고요. 하지만 아니다. 이걸 먹어야 되는 겁니다. 더 갈 수 있어요. 아이온큐 최근에 바닥을 찍고 많이 상승하는데 바닥에서 따지면 이것도 구백사십육 퍼센트 터진 겁니다. 매우 고점이죠. 이 고점을 뚫려고 하니까요. 스타트업은 여기서 더 갈 수 있는 겁니다. 그 끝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 수익을 강크게 극대화하는 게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스타트업의 성공 사례 중 최고는 저는 테슬라라고 생각해요. 돈세영이 칠 년 전에 요때 산 거예요. 요때 테슬라를 요때 산 거예요. 그리고 요때 판 겁니다. 제가 요때 판 거예요. 요때. 이걸 놓친 겁니다. 스타트업, 신생기업 이런 투자는 핵심은 수익의 극대화라고 생각합니다. 바닥에서 따지면 테슬라는 만 오천오백사십육 퍼센트 터진 거예요. 수익률이 어마어마하죠. 지금 투자하는 거는 테슬라는 스타트업 투자가 아니에요. 이거는 글로벌 성공한 회사에 안전하게 투자를 하는 거예요. 뭐 먹어봤자, 저는 여기서 먹어봤자 백 퍼센트 아닙니까? 테슬라를 여기서 열 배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착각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이걸 놓친다고 생각합니다. 테슬라 매니아층, 테슬라에 미친 분들은 뭐 열 배 갈 수 있다. 열 배 안 가요. 이때 사야 열 배 가는 겁니다. 이때 가야 열 배, 이십 배, 삼십 배 가는 거예요. 이때 사야 되는 겁니다. 열 배 안 갑니다. 많이 가봐야 백 퍼센트라 생각합니다. 미국의 스타트업 투자는 나름대로 원칙이 있어야 되고 분산 투자를 해야 되고 매수도 많은 조정이 있을 때 들어가야 되고 한 번에 매수하시면 안 되고요. 아무 종목이나 스타트업 투자를 하는 게 아니에요. 미래가 밝은 회사에 투자를 해야 되고 삼 년 이상 견딜 자금으로 투자를 해야 되고 내 자산의 삼십 퍼센트 이상은 투자를 하면 안 돼요. 올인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언제든지 실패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완벽하게 투자 원칙을 정리 안 했기 투자를 하면서 그리고 종목을 늘리면서 만들어 가겠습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오늘도 승리의 투자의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